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겐지가 함께한다. 我に宿る竜よ、용이 내가 된다. 류기켄! 신출 귀물이 뭔지 보여주겠다.
둥그런다, 둥그런다. 야, 지원줘, 지원줘.
칼을 뽑을 준비가 됐다.
야, 고치고, 고치고.
자, 오너라.
반갑습니다.
제발, 제발, 제발.
화물을 움직여야 해요.
절대 안 됩니다.
아, 벌써 7시. 아, 7시. 아, 짜증나.
절대 안 된다.
얘들아, 일어나자, 얘들아.
반갑습니다.
얘들아, 빨리 일어나. 얘들아, 빨리 일어나자, 빨리.
방금 건 형한테 배운 거다.
빨리 일어나라고, 얘들아. 빨리 일어나.
아, 8시잖아.
아침밥 먹어야지.
빨리 깨워야지.
아, 엄마 안 일어난 거잖아.
아, 엄마 일찍 깨워야지.
나 7시에 깨웠어.
아, 그럼 똑바로 깨워. 몰라.
나 빨리 다 일어나야 되는 거잖아.
아, 몰라. 나와.
뭐 하는 거야, 이게야?
늦게 만지잖아.
이게 뭔데?
뭔 상관이야.
이상한 거 뭐야?
느낌 좋으니까 만지지. 엄마 저리로 가.
이게 뭐가 느낌이 좋은데, 이게?
나한테만 말이야. 지금 게임하고 있었잖아.
김태우.
왜?
뜨거워.
아니.
밤 했어?
아니?
안 했어, 했어.
안 했어.
진짜야?
안 했다고.
근데 왜 이렇게 뜨거워?
아니, 콘센트를 꽂아놓으니까 그렇지.
왜 콘센트를 꽂아놨는데? 저번에 안 꽂아놨잖아.
아, 이번엔 좀 특별해서 그런 거야.
안 했다고! 아, 나 오늘 밥 안 먹을 거야. 빨리 밥 먹어.
아, 싫어. 아, 엄마가.
밥을 먹어야지, 아침에.
아, 엄마 갖다 줘, 그러면.
너희가 손이 없네, 발이 없네. 너희가 와서 먹어.
아, 몰라, 몰라, 몰라.
나 안 먹을 거야.
밥 안 먹는다. 빨리 줘.
아, 싫어. 엄마 저리 가.
압수할 거야, 진짜.
엄마도 어렸을 때 이딴 거 했을 거 아니야.
빨리 줘. 우린 이런 거 안 했거든? 빨리 내놔.
아, 됐어, 빨리 가.
빨리!
아, 왜 가져가지 말라고! 내 돈 주고 내가 샀다는데 엄마 뭔 상관이냐고. 왜 나한테 샀다는데.
무슨 돈으로 샀는데?
아, 엄마 용돈으로 샀다고.
용돈 네가 낸 건 내가 준 거지.
아, 엄마가 어쨌든 맨 처음부터 사주지를 말다가 사줘놓고 이제 와서 달랜데. 아, 짜증나. 학교 가야 돼. 가자, 학교 가자. 아, 진짜.
아니, 왜 이래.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아, 다녀왔어.
빨리 들어가 빨리. 아, 진짜 오늘 진짜 너무 힘들어. 아, 씨, 깜짝아.
아, 오늘 200일 바꿔야 되는데.
근데 나 오늘 엄마한테 좀 심한 거 아니야? 엄마한테 막 화냈는데.
아, 내 엄마 문제를 엄마가 사주셔야 돼. 엄마 없으면 밥이 없어. 밥은 내 인생인데. 엄마 다녀오셨어요? 아, 짐이 너무 무겁다. 잠깐만 여기로 와주세요. 어, 그래. 무슨 일이니? 아빠 이틀 화내서 죄송해요. 나도 미안해, 유민아. 이제 앞으로 엄마도 노력할게.
빨리 까. 엄마, 저도 오늘 아침에 화내고 엄마한테 계속 투정 부려서 죄송해요.
그래, 승민아, 나도 미안해. 엄마도 승민이한테 노력할게.
엄마, 나도 컴퓨터 했는데 안 했다고 구라쳐서 미안해.
그래, 너도 다음부터 그러지 마. 엄마도 노력할게.
차렷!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와, 엄청 잘했다.
늦게 와서 정말 죄송합니다. 디오니소스님.
응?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네, 알겠습니다.